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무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도님과 함께 에어비앤비 현장 임장에 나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한 제가 매번 임장을 다니면 한 이백 군데 이상 임장을 다녔는데요. 실제 여러분들하고 함께 지하철에서부터 실제 임장지까지 한번 무엇을 체크하고 무엇을 알아야 되는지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저희가 어, 이제 실제 저희가 가고자 하는 임장지로 갈 건데요. 지금 먼저 타이머를 정하셔야 돼요. 반드시 메인역에서 네, 나왔을 때부터 게스트한테 실제 얼마나 걸리는지 네이버 지도도 당연히 보셔야 되고요. 네이버에 걸리는 시간도 보셔야 되지만 그 시간에 실제 캐리어를 들고 간다라는 걸 예측하시고 한번 같이 걸어보는 걸 하시겠습니다. 지금은 두 시 사십구 분이니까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로 타이머를 켜고 얼마나 걸리는지 체크하면서 걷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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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게 첫 번째네요.
네네.
또 체크해야 될 상황들이 있을까요?
실질적으로 이제 거리를 걸으시면서 게스트는 캐리어를 들고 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보도블록이나 이런 곳이 평지인지가 제일 중요해요. 네, 평지가 아니다라고 했을 때는 좀 이슈가 있죠. 왜냐면 언덕배기이기 때문에 리뷰를 저희가 담보할 수 없고요.
음,
또 하나는 지금 보시면 이게 여기 보면 다 진짜 여기 좋은 게 있어요. 여러분 뭐가 있죠?
다이소가 있네요.
네, 다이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커피숍 있죠. 그래서 이런 곳에 실질적으로 우리 외국인 게스트들이 왔을 때 먹고 즐길 수 있는 편의점이나 실질적으로 다이소, 그리고 커피숍, 그리고 빨래방, 편의점 이런 게 있는지 반드시 보셔야 돼요. 필수는 아니지만 있으면 더하기가 되는 거죠. 실질적으로 게스트들한테.
음, 가면서 편의시설이 있는지를 체크한다.
그래서 그런, 네. 어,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숙소의 위치는 지하철에서 오 분 이내, 그러니까 일 급지라고 얘기합니다.
음,
그래서 일 급지고, 그리고 걸어가시는 데 있어서 게스트가 가-, 캐리어를 들고 가잖아요.
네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오 분에서 칠 분 이내의 거리를 게스트는 가깝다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게스트가 제일 먼저 묻는 게 역에서 얼마나 걸리나요가 첫 번째 질문이고요.
음, 네네.
두 번째는 도보로 얼마나 걸리나요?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하고 그다음에 평지인가요?
음,
이렇게 묻습니다.
아, 진짜요? 어.
평지인가요? 언덕이 있나요? 아이하고 할머니가 같이 갑니다. 근데 그게 평지일까요? 이렇게 묻습니다. 진짜 중요한 거는 평지 부분들인지를 꼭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음, 가면서 계속 주변을 체크하면서 걸어야 되겠네요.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어, 숙소를 이제 구하실 때 이렇게 대낮에도 와보시고 저녁에도 꼭 와보셔야 돼요.
아,
왜냐하면 실제 게스트는 반드시 이렇게 훤한 시간에만 오는 게 아니잖아요.
네네네.
깜깜한 날도 올 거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밤에도 와서 한번 점검해 보시는 걸 절대적으로 권합니다.
아, 완전 꿀팁이네요.
네, 네.
낮에도 와보고 밤에도 와본다.
네. 실제 우리가 모든 부동산을 구하실 때 기본적으로 저속으로 와서 보시잖아요. 그래서 비록 우리가 월세로 임대를 하는 거지만 게스트를 위해서는 밤의 위치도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네.
그리고 또 밤에 오다가 좋은 곳이 있으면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꿀팁을 줘도 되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맛집이 저녁에 연다. 그럼 또 그것도 얘기해 주셔도 되고, 또 하나는 택시로 왔을 때 어디서 내리는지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그리고 라이딩 서비스를 할 때도 지하철역에서 몇 번 출구로 나와서 택시를 잡아서 타고 오라는 그런 메시지도 중요하기 때문에 꼼꼼하게 보실 필요가 있고요.
음, 네네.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오시다가 이제 지금 여기서 저희가 좌회전으로 꺾을 거거든요.
네. 네네네.
근데 게스트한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게스트는 우리가 아무리 말로도 잘 모르거든요. 그럴 때는 절대적으로 찍어야 될 건 사진이에요.
아, 사진을.
사진을 이렇게 여기서 오는 거리를 이렇게 찍어주고, 그러니까 랜드마크를 꼭꼭 찍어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만약 예를 들어서 부동산이다 그러면 부동산을 보고 좌회전하세요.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이야기해 주셔야 돼요.
음, 네네네.
그래서 근데 저는 대부분 이제 꿀팁을 드리면 그냥 제가 원하는 거 찍으면 안 되잖아요.
네네.
네이버에 실질적으로 길찾기를 하면 네이버가 그 포인트점을 찍어줘요. 어디서 좌회전, 어디서 그때 저는 실질적으로 그거를 참고해서 거기 가서 사진을 똑같이 찍습니다.
아.
그리고는 그 안내대로 해주면 네이버에서 알려주는 것도 똑같고 저도 그 사진이 똑같으면 게스트가 전혀 헷갈리지 않더라고요.
아, 네네. 헷갈리지도 않고 신뢰도도 올라가고.
그렇죠. 왜냐하면 헤매지 않도록 돼 있고.
네네.
근데 숙소가 실질적으로 지금 저희가 두 시 사십구 분에 출발을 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쭉 올라오다 보면 이제 어느 정도 되는지. 근데 저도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오는데도 헉헉거리잖아요. 운동 부족인데 <laughs> 실질적으로.
<laughs> 그리고 저희가 말을 많이 하면서 여기저기 둘러보고 와서 그럴 것 같은데요.
네. 네. 캐리어를 이렇게 들고 왔을 때 이보다 한 오 분에서 한 칠 분 정도 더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지금 혼자 이렇게 가지만 실질적으로는 에어비앤비 오시는 게스트는 세 명에서 다섯 명 한꺼번에 오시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의 걸음에 대한 부분을 생각해 보면 저희가 얘기하는 것보다 한 일 점 이 배 정도 더 걸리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드디어 왔네요.
어, 이렇게 건물에 도착했을 때는 가장 무엇을 먼저 체크해야 될까요, 선- 무도쌤?
제일 좋은 거 우선은 외관에 있어서 게스트가 딱 왔을 때 이 외관이 너무나 지저분하거나 그러면 게스트가 들어올 때 욱 거리잖아요.
무도님? 네.
그래서 실질적인 외관의 모습을 하나 보시고 제일 중요한 건 안전 주차가 되는지도 보셔야 돼요.
음.
그리고 여긴 특히 장애인 주차장이 있거든요.
네네.
이 장애인 주차장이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차별에 대한 부분을 하지 않는 게 에어비앤비인데 이렇게 어, 몸이 불편하신 분에 대한 배려가 있는 공간에 대한 부분이 알파가 있어요. 플러스 알파 점수가.
음.
그래서 나중에 에어비앤비 이 숙소를 구하시게 되면 장애인 차량을 할 수 있는 이런 것도 찍으시고 또 여기는 아마 조명이 다 들어올 거예요. 저녁에 그런 것도 찍어 놓으시면 플러스 알파가 됩니다.
네네. 아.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는 게스트를 안전하게 모셔야 되는 호스트이기 때문에 실제 이렇게 다 둘러보셔야 돼요. 일 층도 안전한지.
음, 주변을 안전을.
예. 또 하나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도어 락이 있잖아요. 디지털 도어 락이 있는데 도어 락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안전한 거거든요.
네네.
왜 그러냐? 키가 있으면 이십사 시간 그분들이 언제 체크인할지 모르니까 항상 체크인을 하러 기다려야 되잖아요. 대기를.
아, 호스트가요?
근데 이렇게 그렇죠.
어, 네네.
셀프 체크인을 하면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아.
셀프 체크인하는데 이 도어 락은 굉장히 중요하고 이 비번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거.
음, 네네.
그래서 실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시면 이제 숙소를 구하게 되시면 계약을 하게 되시면 이런 것도 다 찍으시고 실제 터치하는 모습, 그다음에 번호 누르는 방법, 문 여는 방법까지 꼼꼼하게 알려주실 필요가 있으세요.
음. 그럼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안으로 들어가서 네.
지금은 이제 공용 공간에 대한 부분을 보는 거거든요. 실제 공용 공간에 오시면 일단은 안전한지 봐야 돼요. 굉장히 보안이 셀프 체크인을 대부분 이십사 시간 하기 때문에 우선 안전해야 돼요.
음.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오셨을 때 이제 청결도를 보는 거예요.
네.
주위 청결도. 왜냐하면 게스트가 왔을 때 첫 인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집의 첫 인상도 중요한데 건물의 첫 인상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음.
여기 막 쓰레기를 모아놓는다거나 음식물 쓰레기 둔다 그러면 그거는 어, 임대인하고 얘기하고 그걸 깔끔하게 정리할 필요는 분명히 있습니다.
음. 음.
여기 한번 보시면 굉장히 여기 계단도 깨끗하잖아요. 실제 깨끗하고 공용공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또 하나 제일 꿀팁은 이런 공간이 죽은 공간이 아니라 우리한테는 가방을 맡길 수 있는, 그러니까 게스트가 체크인, 체크아웃 전에 숙소가 준비되기 전, 된 후에 있을 곳이 없잖아요.
음. 어, 진짜 깨끗해요. 음.
그럴 경우에 이런 곳에다가 이제 실질적으로 가방을 이렇게 맡길 수 있는 뭔가를 해놓으면 너무 좋죠.
네네네.
그러니까 그래서 그 숙소 제목에도 무료 가방 보관이라는 게 굉장히 큰 키워드거든요.
아. 음. 음.
그래서 숙소를 보시면서 내 방만 보는 게 아니라 들어오는 입구, 또 들어와서의 숙소의 내부에 대한 이런 공용 공간의 청결도도 꼭 보셔야 됩니다.
네네. 그럼 무도님, 실내로 들어가서는 첫 번째로 뭘 봐야 하나요?
네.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평면도를 보고 갈 거잖아요. 그래서 실제 숙소의 크기, 그다음에 방의 크기에 대한 부분을 먼저 우리가 받았던 평면도와 같은지 먼저 점검하셔야 되고요.
음흠. 네네.
또 들어가서 두 번째 봐야 될 건 우리는 구도. 실제 평면도에 준해서 방의 위치나 방의 크기, 특히 방의 크기가 중요한 게 어, 우리가 침대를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퀸 침대가 들어갈 수 있는지 싱글 침대가 들어가는지에 대한 부분을 보시고, 그래서 방, 거실, 화장실, 부엌의 위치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하시고, 오늘은 이제 저희 실제 임차인이 살고 있어서 저희가 자세하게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실제 줄자를 가지고 와서 하나하나 재시는 부분이 필요하세요.
아, 네네. 네네.
그래서 두 번 반복을 안 하시니까 그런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채광 같은 것도 봐야 될까요?
어, 그럼요. 창문의 위치를 보시고 햇살이 잘 들어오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보시고 실제 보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음.
우리가 어, 창의 위치도 중요한 게 실제 이제 게스트가 일어났을 때 햇살이 어떻게 들어오는지에 따라서 침대의 위치도 정하실 수 있고요.
음, 네네.
반드시 암막 커튼이 필요한지 아니면 일반 그냥 시폰 커튼만 쳐도 되는지에 대한 부분, 또 하나는 부엌 같은 경우는 실제 겨울에 추운 바람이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방 안에 대한 커튼을 해야 되는지까지도 판단하셔야 되는 부분이라서 창의 위치, 또 하나는 보안도 중요해요.
음.
그러니까 뭐 사, 오 층까지는 아니겠지만 일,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실제 어, 보안창이 되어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꼭 보셔야 되는 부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음. 네네. 그럼 실내 시설 점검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실질적으로 실내 시설 점검은 들어가 보시면 이제 저희가 수압이라는 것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실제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우리는 방을 홈 스타일링 할 때 이제 저희가 조명도 놓고 실제 침대 위치를 할 때 콘센트 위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는 전압의 크기도 중요합니다.
음.
왜냐하면 저희가 뭔가에 뭐 실질적으로 전기장판 또는 온열기 이런 걸 넣을 때 또 에어컨을 또 추가를 해야 된다거나 했을 때는 전압이 정말 중요하고요.
음. 음.
그다음에 콘센트의 위치, 그리고 또 하나는 화장실의 수압이 센지, 그리고 샤워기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 센지, 그리고 물은 잘 내려가는지, 그리고 화장실 크기는 샤워부스를 따로 낼 만큼에 대한 크기가 되어 있는지도 실제 보셔야만이 그런 부분들의 게스트 입장에서는 쓸 수 있는 공간이 될 거잖아요.
음.
또 하나는 우리는 이제 세탁실이 혹시 있으면 베란다의 위치도 정확히 확인하시는 부분은 필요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네.
그럼 전기나 냉난방 이런 것도 중요하겠네요?
그럼요. 그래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면 감사하지만 돼 있지 않으면 에어컨을 어떻게 위치에다 할 건지, 또 하나는 에어컨은 그냥 하나만 달면 안 되잖아요. 내려와서 실질적으로 실외기를 어느 위치에 둘 건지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자세히 보셔야 되고, 어떤 임대인은 벽을 못 뚫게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미리 사전에 합의하지 않으면 게스트들은 일단 온 방마다 각 방마다 에어컨이 없으면 굉장히 싫어합니다.
음.
그래서 그걸 꼭 묻습니다.
음.
특히 동남아 친구들은 시월에도 에어컨을 하거든요. 지금 겨울이잖아요. 십일월이 말에 가고 있는데 난방을 굉장히 따뜻하게 하고 위에 에어컨을 틀어놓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에어컨은 각 방마다 있어야 됩니다.
아 네. 그렇군요. 또 소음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소음 문제는 어떻게 확인하나요?
실질적으로는 이제 문을 열어보고 문을 닫아보는 부분이 필요한데, 일단 샤시가 잘 돼 있으면 소음이 잘 됐다고 보는 거죠.
아 네네.
근데 부엌 같은 경우에는 실제 샤시가 잘 돼 있지 않으면 시끄러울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들은 가셔서 샤시를 확인하는 부분이 필요하고요. 또 하나는 문을 열어보시면 돼요.
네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녁에도 가시지만 실제 낮에도 가보시고 하면 실제 이 주위의 소음에 대한 부분을 파악할 수 있어요.
네네.
우리가 게스트가 들어와서 조용한 것도 중요한데요. 실제 여기가 주위가 너무 조용하잖아요. 그럼 게스트가 진짜 소음을 냈을 때는 민원이 발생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역으로의 발상으로도 반드시 숙소를 점검해 보실 필요는 있습니다.
아. 우리 무도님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 말씀 해 주시겠어요?
네, 저도 오랜만에 또 임장을 나왔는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걸어서 너무 좋았고요. 걸으면서 약간 숨이 차긴 했지만 <laughs> 괜찮았습니다.
<laughs> 네.
어, 일단은 제가 오늘 열 가지 체크리스트를 하나하나 알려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체크리스트를, 어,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이메일 어드레스를 주시면 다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번잡하고 복잡하겠지만 이 체크리스트를 보시고 하나하나 임장에 대한 부분을 임하시면 절대로 뭐 문제가 생기거나 숙소로 임했을 때 문제가 돼서 뭐 에어비앤비를 못하거나 그러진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하나하나 점검하시면 좋은 숙소를 구하셔서 또, 어, 월 현금 흐름을 만드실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번에는 실제 계약서 특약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댓글 누르시면서 주소도 보내주시면 열 가지 체크리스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세요.